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확신 있는 그런 말씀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우리가 싸울 때 우리 혼자 싸운다면 우리는 그 결과는 어떠하겠습니까? 굉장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또 피 흘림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그 누구도 넘볼 수 없고 이길 수 없으신 우리 홀로 승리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말씀합니다. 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 음, 예, 음, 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안에 우리 하나님이 복음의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 중수의 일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게 하시고 중건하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 주셨죠. 첫 번째로는 방해하는 세력들의 모든 꾀를 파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또한 싸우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물론 이 말씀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포한 말씀이죠. 믿음으로 받는 사람에게는 그대로 되는 것이고 이것을 의심하거나 도외시하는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이런 분명한 확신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여 주시죠. 이것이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원수의 꾀를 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믿는 하나님께 의탁하고 의지하고 맡겨진 나를 위하여서 대신 싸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의 백성된 우리 또한 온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와 주의 백성들도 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 끝까지 이루실 하나님 일에 대해서 그들도 온전했죠. 그들은 이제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을 하였습니다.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러 암몬 사람들과 여러 모든 민족들이 귀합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일을 방해하고 훼방하고 간담을 놓게 할 때에 그들은 두려웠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싸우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들은 자기 자리에 와서 그 일을 하였는데 성을 중건하는 일을 재건하는 일을 계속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파수와 건축을 이제 위해서 둘 절반으로 나눠서 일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고 해서 우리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죠. 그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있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싸우신다 할지라도 내가 하는 것만큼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느헤미야도 자기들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파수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일하는 건축자들도 병기를 소지했습니다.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다. 건축하는 자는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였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사람들이 사랑을 말하고 평안의 삶을 살지만 우리 영으로는 늘 깨어있고 기도하고 말씀에 서 있는 자로 살아야 돼요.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는 항상 살아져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마음을 풀어서 막 놓고 하는 것 옳지 않아요. 그것은 바로 어떤 사탄 마귀들이 기생할 수 있는 둥지를 주는 것이죠. 늘 우리는 평화를 평화의 삶을 살고 천국 기쁨과 감격의 삶을 누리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치열한 하나님의 영적인 깨어있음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그들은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 병기를 잡았고 허리에 칼을 찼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한 남은 백성들 민장들과 귀족들과 남은 백성들 또한 예비군이 되어져서 언제든지 나팔 소리를 불려서 들리게 되면 그들이 와서 함께 싸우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그 누구 하나도 빠짐없이 영적인 긴장, 영적인 깨어있는 서 있는 자세로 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은 사실 굉장히 깨어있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주일날 예배드리고 예배 시간에 와서 기도하고 또 사, 아침에 또 출근해 저녁까지 일하고 집에 돌아와서 일을 하고 늘 움직이는 삶이죠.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지도자들이 자칫하면 굉장히 방임, 방치, 아무것도 안 하는 일이 하기가 쉬운데 조심해야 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늘 깨어있는 모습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섬기고 늘 기도의 심령이 늘 우리의 불타오르는 심령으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비군들조차도 나팔 소리를 듣거든 모여서 싸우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누구도 밖에서, 집이 밖에 있을지라도 예루살렘 성 밖에 있을지라도 예루살렘 성 안에 돌아와서 잠을 자게 했습니다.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무엇을 말하죠? 사탄 마귀들이 원수 대적들이 누구도 건들지 못하도록 주님의 보호 속에서 있자 하는 것이죠. 낮에는 파수하고 어, 네, 밤에는 파수하고 낮에는 일을 하고 하는 것이죠. 어, 그들은 또한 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와 그 누구도, 형제들이나 종자들도 파수하는 사람들도 다 옷을 벗지 않고 이렇게 그들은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파수하고, 절반은 또 파수하고 낮에 절반은 일하고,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한 손에는 망치를 들고 한 손에는 병기를 들고 총을 들고 칼을 들고 창을 들고 그는 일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모습이 무엇을 말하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어떠한 정신적인 자세, 다시 말하면 신앙 무장이 어떻게 돼야 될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일하고 조금 일하고 나머지 풀어서 살기가 쉬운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주님 일할 때 집중해서 일을 하고 남은 시간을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에너지를 달구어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것을 알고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렇구나, 그건 아무 소용, 그것을 위해서 더 기도해야 돼요. 늘 기도로 살고 혼자만의 시간을 잘 보내야 한다는 거죠. 주님을 위해서 그 시간조차도 올려드리는, 혼자만의 시간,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시간으로 드려야지. 그렇다고 해서 뭘 하라는 것이 아니죠. 늘 깨어있는 정신 자세가 중요하다. 늘 그것이 기도와 말씀이라는 것이죠. 오늘 또 이 주말 주님 은혜 가운데 평안한 가운데 보내고 주일을 잘 준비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감격의 예배를 드리고 모든 성도들과 함께 뜨거운 사랑의 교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준비하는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로 오늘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복음을 주가 끝까지 이루시고 우리는 함께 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신 은혜의 시간으로 영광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하시고 응답하시고 변화해 주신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함을 드립니다.